어몽어스를 또 하려고 합니다. 자, 어몽어스를 일단은 오랜만에 주황색 해주고 나갈게요. 어, 미라맵이다. 미라맵이네. 이렇게 파랑이 그걸 발견해. 우와, 야, 영어 쓴다. 영어 써. 연도 한국말 안 쓰면 킥한다. 한국말 안 쓰면 킥한대, 킥. 또 나갈게요. 오야, 술잡이 내가 백 퍼센트. 그래, 내 말이 맞잖아. 얘들 기본적으로 인포 한 명인데 열다섯 명 이렇게 써있는 건 기본적으로. 저 초삼입니다, 참고로. 아직 초딩 잼민이에요, 잼민이. 어, 업무야 같은. 일단은 이 술잡 고시갱. 이거 클래식 아닙니다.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이걸 걸리니 이게. 나 방금 뭘 했지? 나 방금 뭘 한 거지? 아, 야, 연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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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노. 아, 맞다. 카드 없이. 얘들아, 카드 없다. 일단은 보호막 가면 안 될 것 같고 일로 가야 할 것 같아. 느낌이. 아이, 아니, 기, 그냥 죽이. 아, 뭐야. 아깝게 안 갈래. 펜싱을 누가 투패. 아니, 펜싱님이 술래도 아닌데. 자, 빨리빨리빨리. 음, 임포스터가 누구냐?
됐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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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자, 그런 다음에 해주고, 아니 킥. 와, 근데 욕은 좀, 그래도 저는 욕은 안 쓰는 남자예요. 아, 잠깐만, 이걸 왜 말해버리지? 하여간 저 남자 맞습니다. 와, 또 내 표네? 레전드 아니야? 자꾸 얘네를 막 다 죽이려고 할 때 다 내 표만 나와요, 이상하게. 일단 이번 주말에 랭님과 그 함께 라이브 찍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미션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빠꾸띠. 주황이? 연노만, 연노 근데 안 보인다. 헉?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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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시랑 크루. 야, 글로 가면 안 된다, 얘들아. 우측 가면 안 돼. 우측 가면 죽어, 얘들아. 난 여기 숨어야겠다. 아니다. 저 일단 미션 다 했어요. 일단 저는 미션 다 했고 아직 몇 명이 좀 남았는데 지금 조금 위험하거든요. 요거, 야, 코랄 가면 안 된다 했지 내가. 어? 너 진짜 메롱. 나야말로, 나야말로 사야겠다. 여기 뭐 오나? 어, 예. 잠깐만, 설마 우리밖에 안 남은 거야? 야, 손이, 손이, 손이 얘 좀 잘하는 것 같아. 일단 여기 숨어있어, 여기 숨어있어. 자, 일단 이 밑으로 손이 따라가자, 손이. 왜 티 나올 것 같은데.
야, 펜싱이다, 펜싱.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히나, 히나, 히나. 히나, 같이 가, 히나, 같이 가. 히나, 나 무서워. 같이 가, 히나. 저는 육백오십구 명의 구독자를 모욕한 따봉 채널이니까 혼자 가겠습니다. 지가 막 따라오네. 오예. 야, 야, 저기 있었. 진짜. 아기 키카라고? 그럼 나도 나가면 바로 미션 완료로 크루원이 승리하게 되겠죠. 솔잡이다, 이거 백 퍼센트. 술잡방이네. 이거 누가 봐도 술잡방이네. 에? 술잡이 아닌데 왜 한 명이지? 아니야, 이게 무슨 한 명에서 욕을 다 한다고 해서 그럼 레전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기면 내가 진짜 그 사람 고수라는 거 인정해준다. 어떻게 세 명, 두 명도 아니고 한 명에서 욕을 다 하냐? 경크 금방 날 것 같은. 그냥 저 나갈게. 유튜브를 찍고 싶었지만 결국엔 나가게 됐다. 어야, 벌써, 아, 저 외국인 방이네. 외국인 방은 안 들어가도 돼요, 저. 한국인들이랑 할 거예요. 어? 성실한 크루원이다. 씨씨밴.
인포 문닫기 사보. <laughs> 알았대. 나 인포 걸리는 거 아니겠지? 에이, 야, 설마 내가 걸리겠냐고. 뭔가 근데 파랑님이 걸렸을 것 같지? 왜 이렇게? 연노, 연노, 연노. 일단 전기실 스페트 뽀로로. 너무 이 아이디가 좀 웃긴데? 음, 빨리 미션하고. 야, 야, 연노 있었어. 연노님은 일단 만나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미션 해주고, 이거 또 해주고. 아니, 무기고가 안전한 것 같은. 벤트 사보 문닫기 금벤 왈레 졸레. 그냥 죽이자 얘. 일단 야, 도망가 도망가. 괴물이 우리를 잡으려고 그래. 뉴스 속보다. 괴물이 우리를 잡으려고 한다. 우린 도망쳐야 한다. 일단은 여기 아니다. 여기랑 숨어서 하자. 여기 좀 빨리 빨리. 야, 다운 왜 이렇게 겁나 느려. 아, 초록 초록이야, 초록. 나 약간 온 줄 알아서 진짜 완전. 아니, 또 개야. 언갈. 아니 진짜 빠밤 얘 뭐야. 표로 죽여. 빠밤.
투표로 죽여 엄마 없음? 그니까 엄마가 없나 보다. 예의가 똑바로 안 됐어. 그니까 코랄 봐봐. 이렇게 지금 피해자가 엄청 많아. 영갈 얘 하나 때문에. 지금 얘 바봉어스 쓰리 나올 뻔했어 지금. 빡통 바봉 이거 욕, 욕인데. 너무 욕 같은데. 그래 그냥 투표로 죽이자. 잘가. 니같이 그런 트롤짓 하는 거는 그냥 완전 익스페트 뽀로로는 저거 아이디 뭐야 진짜. 익스페트 뽀로로는 저거 진짜 뭐냐고. 다운이야 빨리 때라. 아니 뭐야 초록은 벌써 카드 있는 거야? 야, 야 영갈, 야 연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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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연노. 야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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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원자로 안전한 것 같아. 원자로 여기 숨어 있을까? 아니다 그냥 나가보자. 야 코랄이랑 초록 관리실 하나 시체 있을 것 같은데. <gasps> 헐. 아까 도망가길 잘했어. 야 연노야! 연노. 와플쌤을 잡아라. 얘, 얘 말고 다른 크루원. 어, 얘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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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이 지금 안전해. 파랑아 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아스만. 혼자야 관리로 가자. 그럼 얘 얘 남 얘 혼자인 거야? 아니다 민트 민트 있어 아직 민트. 둘 중 하나라도 죽으면 어? 어? 이거 미션 우승 되겠는데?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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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바람 말이야. 죽을 것 같아. 빵도 소니 왓쫄렘 왓쫄렘을 잡아. 왓쫄렘 너 감히 사람을 죽여서 그냥 넌 그냥 날 거야. 야 빵덕 빵덕 와 빵덕 위험했어. 빵.
야, 근데 아까 그 뭐냐, 걔 뭐냐, 걔 아까 그 박공찌시온 걔 살아있을라나? 파랑 죽은 거 아니야? 설마? 야, 파랑, 어, 파랑 여기 있다. 얘. <laughs> 박공찌시온 여기서 뭐하냐 진짜? 여기서 뭐해 얘? 롤러코스터. 일단은 여기서 사람이 오는지를 봐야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씨씨 보면 안 돼. 얘 잘못 봤다. 얘 씨씨 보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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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노, 연노. 야, 연노랑 어디 갔어? 야, 연노랑, 야, 야, 지금, 지금. 야, 지금 파랑! 파랑아! 야, 박공시온! 박공지시온! 글로 가면 안 돼. 빨리 의무 약이나 타러 가. 야, 박공지시온. 그냥 저 나가야겠어요. 나가면 이게 임보가 완료돼요. 어? 여기 내 생각에는 나가고 일단 쫄보 어린이하고는 게임 안 합니다. 근데 아까 그거 어디 갔냐? 그거 아까 쟤 하다 만 걔네. 걔네 아직 설마 하나? 숨바꼭질 아무것도 없고 이거 플러스 다 외국인들이고. 아, 야, 잠깐만, 잠깐만. 한국인들인 줄 알았는데 한국방이 아니네. 어? 플러스다, 플러스. 어? 뭐야 이거? 에? 플러스를 눌렀는데. 에? 뭐지 이게? 야, 뭐냐 이게? 이거 버그 같은데 방금. 아침이 제발 impostor. 오, nice. Impostor 와요. Impostor 됐는데? 와, 뭐냐 이거? 나 지금 가슴 팍 뛰었어. 야. 벨트야? 일단 킵 갈게요. 그리고 사냥을 시작하겠어.
와, 야, 많이 나간다. 나이스. 야, 이거, 그 뭐냐. 어, 겁나 예쁜 과학쌤이다. 아까 봤는데. 어, 찐따? 어, 인포. 어, 전기능 고치는 사람. 어, 다 봤는데, 얘네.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코랄님. 코랄, 코랄 인포라고? 코랄? 코랄이 누구야? 코랄? 아니, 뭔 소리야? 나 주황인데? 코랄 인포냐? 주황. 트롤아, 진짜 트롤. 트롤쟁이네, 핑크. 완전 트롤인데? 잠깐만, 야, 킬 쿨 왜 이렇게 길어? 일단 여긴 재능 없으니까 나가고. 저는 방을 찾아봐야 하는데. 어, 야, 이거. 회색으로 일단. 회색이 그나마 제일 나아요. 이번에는 거의 말을 안 했는데 요판 한번 하고 끝낼게요. 인포 삼 방? 오, 과학자! 크로는 아니네.
근데 옛날에 그 같이 게임했던 그 벤트쇼하는 impostor 다시 만나고 싶다. 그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나죠? 그거 막 자기가 막 자기라고 막 갑자기 막 말했는데 갑자기 막 같은 막 info도 막 말해주고 엄청 착한 얘인데 벤트쇼하는 impostor 유유. 엄청 착해요 걔. 저는 오야 술잡이다 술잡. 오케이 나이스. 오야 또 바다네. 야 바다는 얘는 막 작고 지금 초라. 얘 바다 얘 좀 무서워요. 바다 근데 얘 자꾸 막 술잡단 말이야. 목록에 가득 찼다고? 치킨은 왜? 치킨은 왜 안 되지? 미션은 기다리다가 죽이지 말라고. 고마워. 여기 좀 착한 방 같은데. 오, 주황이다. 내, 내 진짜 캐릭터. 오, 따봉마을. 그리고, 그리고, 요렇게 하고. 그 랭님과 스킨 비슷하게 해야겠다. 그거, 고글 안경. 이게 아닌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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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에이! 아, 뭐야. 잘못 장착했다. 야, 의사를 왜 장착했지, 내가? 아이. 와, 크루원. 그르르. 어, 바다님이다, 바다님. 바다님, 그, 빨리 올라가. 제가 까치리님 모여서 오래 살 겁니다. 이거 왜 이래? 침착하게 다운해야겠다. 방금 코랄 본 것 같은데, 나. 그, 그런 다음에 미션을 하러 가야겠다. 다람쥐가. 아, 진짜! 누가 한 거야? 잼민 인포? 파 술담 모르면 나가. 모른가 봐. 나갔어.
아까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잖아. 나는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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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완료하고 상부 엔진이지. 빨리 채워주고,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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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준 다음에, 야 이제 사냥 시작하러 왔다. 여긴 아무것도 미션 없고, 맞다 여기지. 뭐 왜 안 가? 바다님 만나면 안 돼. 야, 야 무서운데? 뭔가 좀 무서워요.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됐고, 창고? 창고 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안전한 거 같아. 잠깐만, 코랄 코랄 아닌데, 아닌가? 아이고, 야, 지금 나 땀났어 지금. 야, 야, 코랄 있었던 것 같은데? 야, 이 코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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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됐고 빨리 미션해. 여기 숨어서 미션 해버리기. 바다. 됐다. 일단 미션 완료했고. 바다 이 녀석 어디 갔어? 바다. 미션 이거 누구냐 진짜. 자, 오늘은 이렇게, 아니다. 마무리는 나중에 끝낼게요. 아, 야, 까칠이. 인사이드 아웃 까칠이. 미션 누구냐? 오케이. 오늘은 이렇게 어몽어스 해봤고요. 다음엔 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빠이빠이.